백설공주가 사랑한 문경사과축제가 시월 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이십 일간에 걸쳐 개최됩니다. 올해는 코로나로 인하여 문경에서 직접 개최되지 않고 온라인상으로 축제가 개최됩니다. 어떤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는지 온라인 축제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경 사과축제는 다양한 축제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어떤 이벤트들이 있는지 화면을 통해 한번 보겠습니다. 문경 사과 따기 체험이 있네요. 문경 사과 따기 체험은 신청을 온라인으로 한답니다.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면은 사과 농가에서 직접 사과 따기 체험을 할 수 있답니다. 이 이벤트에 참여한 농가가 여기에 나와 있는데요. 체험 농장에 직접 전화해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축제 이벤트를 보니까 문경사과 카빙 자랑 쇼우가 있네요. 문경사과로 멋진 작품을 만들어 가지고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하면 선물을 줍니다. 참여 자격은 문경사과를 사랑하는 전국의 모든 사람입니다. 참여 방법은 문경사과를 활용하여 카빙으로 멋진 작품을 구성해서 등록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보면은 어린이 온라인 댄스 챌린지가 있네요. 어린이들의 댄스 챌린지를 영상으로 촬영 후 업로드하면 된답니다. 문경사과축제 리멤버 추억의 앨범 이벤트가 있습니다. 문경사과축제에 방문한 적이 있는 방문객들이 직접 찍은 사진을 가지고 콘테스트에 참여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 문경사과 사행시 백일장이 있습니다. 아, 요거는 재밌을 것 같네요. 자, 문경사과 네 자를 넣어가지고 사행시를 만들면 됩니다. 참여 혜택은 신세계백화점 상품권 십만 원권 한 명, 신세계백화점 상품권 오만 원권을 두 명에게 드리고 문경사과 오 킬로그램을 다섯 명에게 증정합니다. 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벤트 신청하기가 여기 나오네요. 그러면은 여기 이벤트 신청하기에 여기 넣으면 됩니다. 문경사과 해서 사행시를 짓고요. 성함을 적고 전화번호를 입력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개인정보 취급 방침 및 이용에 관한 동의에 체크하고 이벤트 신청을 누르면은 신청이 됩니다. 저도 이미 신청을 했습니다.
그 다음 이벤트가 이게 있네요. 맛있는 문경 꿀사과 감성 인증샷 클릭. 문경 사과축제에서 구입한 사과 후기 사진을 남기고 인증샷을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하면은 사과 십 킬로그램 일 명에게 증정하고 오 킬로그램 십 명에게 증정한답니다. 자, 그 다음 이벤트는 제십오 회를 맞이하는 일오일오 할인 이벤트를 한답니다. 총 십오 명에게 만 오천 원 할인 쿠폰을 지급한답니다. 이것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오일오 이벤트, 문경사과축제 십오 회라고 일오일오 이벤트를 하네요. 시월 십이일, 시월 십오일, 시월 이십칠일, 시월 삼십일일 세 시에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분 중에 선착순 십오 명에게 상품을 드린답니다. 그러면은 만 오천 원 할인 쿠폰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문경 사과 쇼핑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문경 사과 축제에 참여한 농원들이 나오고요. 이렇게 또 사진하고 이렇게 과수원 또 풍경을 보실 수 있습니다. 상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 킬로그램 중간 크기가 사만 오천 원, 오 킬로그램 중간 크기가 오만 원, 오 킬로그램 중간 크기 사만 원, 사만 팔천 원. 감홍 십 킬로그램은 중간 크기고 십만 원입니다. 소자인데 구만 원, 십 킬로그램 감홍 중짜인데 팔만 오천 원, 십 킬로그램 대짜는 십일만 원 하네요. 십 킬로그램 중짜에 구만 원, 십 킬로그램 소자에 칠만 원, 십 킬로그램 꼬다마가 육만 원 하네요. 그래서 십 킬로그램 가격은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선에서 형성되고 있네요. 문경의 감홍입니다. 문경은 감홍으로 가장 유명한데, 문경은 천구백구십사 년 문경 가은의 한 농가가 감홍을 최초로 재배하기 시작하여 현재는 면적이 삼백오십 헥타르로 전국 최대 감홍 주산지랍니다. 문경에는 감홍을 굉장히 많이 재배합니다. 문경 감홍은 평균 당도가 십육 점 오 브릭스랍니다. 그럼 보통 후지의 경우는 십사에서 한 십오 점 오 브릭스 정도 되죠. 그럼 후지, 후지보다 일에서 이 브릭스 더 높습니다. 자, 일 브릭스는 백 그램의 당의 함유량이 일 그램입니다. 그러면은 십육 점 오 브릭스면은 백 그램에 십육 점 오 그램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문경사과의 특징입니다. 이거는 뭐 문경사과뿐만 아니라 모든 사과의 효과가 다 거의 비슷합니다. 항암 효과가 있죠. 항암 효과. 그 다음에 항산화 효과가 있습니다. 항산화 효과. 여기는 사과에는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기 때문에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비만 예방. 자, 안토시아닌, 이거 사과의 색을 내는 그 물질이죠. 안토시아닌은 껍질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껍질 바로 아랫부분하고. 자, 식이섬유가 많기 때문에 변비를 예방합니다. 그 다음에 사과에는 펙틴 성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고혈압을 예방하고 콜레스테롤의 흡수 및 배설을 촉진하고 혈당치를 조절합니다. 사과에는 유기산이 함유되어 있어 피로물질을 제거합니다. 그 다음에 감기도 예방합니다. 노화를 억제하고 천식을 예방하네요. 그 다음에 사과의 과육은 치아에 붙은 찌꺼기를 제거해 주기 때문에 충치를 예방해 줍니다. 자, 백설공주가 사랑한 문경사과 팩트체크인데 이거는 뭐 문경사과뿐만 아니라 모든 사과에 해당됩니다. 아침에 먹는 사과는 금, 저녁에 먹으면 독이냐? 아닙니다. 사과는 아침이나 밤이나 언제 먹어도 좋습니다. 변비가 있는 사람에게는 저녁에 먹는 게 오히려 더 좋습니다. 자, 꿀사과의 진실. 정말 꿀일까? 정말 꿀은 아니지요. 사과에 꿀선이 들어있는 것은 천연 과당의 일종인 소르비톨입니다. 그래서 햇빛을 잘 받은 과실에 많으며 당도가 높고 맛이 좋습니다. 사과 껍질에 끈적끈적한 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소비자들은 그걸 농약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농약이 아니고 사과가 과피를 보호하기 위하여 스스로 그 발산하는 물질입니다. 사과를 다른 과일과 섞어서 보관하면 안 됩니다. 왜일까요? 사과는 에틸렌을 방출하는데 다른 과일과 함께 보관하면은 사과에서 나온 에틸렌이 다른 과일을 빨리 무르게 합니다. 그래서 사과하고 다른 과일은 같이 보관하면 안 됩니다.